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 전문가 강백호입니다. 2019년 10월 5일 10월을 시작하는 10월의 첫째 주 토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주로 상태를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목요일 날 태풍 영향으로 인해서 주로가 상당히 불량주로라서 마무리 조교를 제대로 마필들이 시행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지난주부터 2주 동안 준비를 잘 한 만큼 인기권 마필과 복병권 마필들을 잘 옥석을 가려낸다면 크게 어렵지 않은 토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토요 경마는 총 12개 경주가 준비가 돼 있는 가운데 강백호가 준비한 현장 승부 경주는 3경주, 6경주, 9경주, 10경주, 3, 6, 9, 10, 그나마 좀 더 배당이 나올 수 있는 현장 승부처 3, 6, 9, 10 4개 경주를 현장에서 배당 쪽으로 배팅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멋진 적중까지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주간에 걸쳐서 새벽 훈련과 함께 이번 주에 출전하는 마필들, 자, 토요경마 1경주부터 강백호의 왔다 왔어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경마 1경주입니다. 6등급의 이세마 경주, 4등급에 준하는 3,400만 원의 우승상금이 걸려있는 경주입니다. 총 12마리 중에서 새벽훈련시라든지 주행 조교검사라든지 마필의 혈통을 놓고 봐서는 10번 대승퀸이 많은 인기를 모으고 한센자 마필인데, 나름 원더풀 맘보라는 마필과, 자, 병합훈련은 열심히 했습니다만도 좀 게이트가 데뷔 전에 외곽으로 좀 밀려있지 않느냐. 자, 이번 경주 10번 대승퀸 이현종 기수 최선을 다해볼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외곽의 12번 게이트는 그랜드마스터는 조금 인기도에 밀릴 마필입니다.
마체는 크지 않은 마필인데 이 마필이 국산 5등급 캠프 바다라는 마필과 연일 강도 높은 병합훈련을 했는데 이 캠프 바다라는 마필이 발이 상당히 빠른 순발력이 좋은 마필이거든요. 자, 그 녀석과 나름 잘 따라가는 걸음을 놓고 봐서는 이번 경주 12번 그랜드 마스터도 32조에서 아낄 이유가 없는 마필이고요. 자, 배당권 마필은 5번 아스트로라는 마필. 사실 주행조구 검사 기록을 놓고 본다면 거의 실격 수준입니다. 자, 그런데 주행조구 검사를 꼼꼼히 살펴보신다면 지하주 기수가 초반에 잡고만 있었습니다. 이 8월 23일 날 주행조구 검사를 받았기 때문에 약 두 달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 새벽 훈련 시 병합훈련은 빅토리 질주라는 마필과 상당히 강도 높은 조교를 시행을 했고 뭐 체격 조건도 좋은데 지하주 기수가 딱 한 마리, 이거 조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2주 전에도 제가 지하주 기수가 한 마리 훈련한 마필 대가리 쳤죠. 자, 이 마필 역시도 5번 아스트로 분명 주행조구 검사보다는 새벽 훈련이라든지 걸음은 남아 있었고 또 주행 조교 검사 때 상당히 걸음을 저는 아꼈다라고 복기를 봤거든요. 자, 그래서 5번 아스트로는 이변을 노려볼 마필이다. 자, 놓고 때릴 마필은 1번 마인 헌터라는 마필인데 이 마필이 주행조구 검사 때 10번 게이트였습니다. 외곽에서 빠른 선행작전을 나갔는데 이번에 데뷔 전에 1번 게이트, 거기에 또 비도 와서 주로는 가볍다. 훈련 상태 잘해놓고 1번 게이트고 그냥 놓고 때려야죠. 10번보다는 1번이 저는 더 새벽 훈련이라든지 주행조구 검사를 좋게 봤기 때문에 자, 1번, 10번 배당은 없지만 일단 한방 맞권 시작하고요. 자, 외곽의 12번 그랜드 마스터라든지 5번 이스트로는 배당을 안고 있기 때문에 꼭 반주력 마권으로 공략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경주 1300m고요. 인기마 접전 경주. 자, 이번 경주도 미승리마 이세마 경주인데 자, 아마도 현장에서는 7번 황금애가 많은 인기를 모으고 공백은 있지만은 1번 럭키상훈, 이 두 마리 마필의 전형적으로 본다라면 일단 발이 빠른 마필입니다. 즉 선행을 나가야 더 띄워주는 마필인데 7번 황금애 같은 경우는 직전에 제가 현장에서 강력하게 한번 노려봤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끝걸음이 그렇게 불량주로 해서 여유가 없었고 이번에도 뭐 훈련 상태는 상당히 강하게 황금 럭키라는 마필과 병합 시 앞서 나가는 탄력이었고 1번 럭키 상훈 같은 경우도 직전에 최적 전개 속에 마지막 직선주로의 활용 타임이 14초 1이라면 거의 200m 구간을 뭐 걸어왔다까지 표현할 수 있을 만큼 뒷걸음이 그렇게 좋은 마필은 아닙니다. 하지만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고요. 자, 이번에 임기현 기수가 정성을 다하면서 상위군 금성황제와 병합훈련을 실시했고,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3번 건포라는 마필도 훈련은 조금 약한 게 흠입니다. 하지만 이 마필도 8천만 원짜리 마필이고 직전에 7번 황금 해한테는 약간의 한 2마신 정도의 차이가 있었지만은 분명 직전 데뷔전보다는 더 띄워줄 마필이고요. 자, 여기 9번 라이징 빅토리라는 마필은 직전에 김동수 기수가 한번 이변을 노려볼 마필이었는데 그때 당시 발주가 늦어지면서 외곽에서 마지막 올라오는 끝걸음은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마필입니다. 자, 하지만 이번 경주 앞선이 좀 빠르게 진행된다 하더라도 오히려 1300 늘어난 거리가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강백호가 대가리로 추천드리고 싶은 마필은 12번 선우 엔테우스라는 마필입니다. 자, 8월 23일 날 주행조 검사를 받고 9월 20일 날 연습주행 검사에서 외곽 12번이었는데 스타트 능력도 좋았습니다. 직선 구간에서도 마지막 라스트 탄력이 여유가 있었고, 국산 5등급 스마티 파티라는 마필과 전혀 밀리지 않고 오히려 앞서는 탄력감을 보였습니다. 어차피 이번 경주는 문짝이 딱 열리자마자 1번, 3번, 7번이 선행을 나가려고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김정준 기수가 지난주 이류경마 이경주였나요? 그때 대가리 놓고 때린 마필 가지고 방춘식 기수를 낙마를 시키면서 기승정지를 무려 6일을 먹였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6일은 너무 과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인기말을 낙마시킨 것도 아니고 출발 후 200m에서 낙마를 시켰는데, 자, 기승정지 6일, 거기에 2주까지 유예를 하고 뭐 땀시 말을 타겠습니까? 자, 저는 12번 선우 엔테우스라는 마필을 가지고 한번 대가리 치기 위해서 기승하지 않아요. 12번 놓고 때리십시오. 7번의 주력 원장이고요. 12번 놓고 1번, 3번, 9번 다 때려도 돈 됩니다. 자, 12번 선우 엔테우스는 데뷔전 바로 통할 수 있는 마필인 만큼 대가리 놓고 7번의 주력 마권이고요. 자, 1번, 3번, 9번까지 후공 마권 적절하게 배팅해 보시길 바라면서 다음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3경주는 경주거리 1300m고요. 이번 경주는 10번 최강 캠프를 놓고 때릴 겁니다. 현장에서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하는데요. 자, 우선적으로 현장에서 인기를 모으는 마필들의 걸음 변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10번 최강 캠프를 대가리 놓고도 때려먹을 마권이 많습니다. 자, 토요경마 배팅 자금을 마련하는 암말 경주. 현장에서 강백호가 한번 멋진 적중으로 후반부 승부처 배팅 자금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1300m고요. 이번 경주는 2번 마성질주가 월요일날 조교를 하는데 이 김규배 기수, 나이가 제일 많죠, 기수 중에. 이 마성질주를 가지고 훈련을 하는데 거의 기합을 넣어가면서 뭐 마필을 독려를 하면서 외주로 뒷직선까지 무슨 뭐 한 1500m, 1600m 뛸 걸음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2번 마성질주는 직전에 조금 어렵게 이겼죠. 1000m에서. 자, 이번엔 거리를 늘려 나왔는데 김규배 기술에도 놓고 하십시오. 새벽 훈련 시 걸음은 12마리 마필 중에서 제일 좋습니다. 자, 2번은 그냥 왔다. 여기서는 와야 된다. 자, 2번 마성질주 놓고, 자, 여기 4번 비제니스라는 마필이 원래 지난주에 출전 예정이었거든요. 자, 지난주에 시티 송암이라는 마필이 1700m에서 우승을 했죠. 자, 그 녀석과 병합훈련을 실시를 지난주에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또 이번 주에는 외산 3등급 대가리 높은 대군천하라는 외산 3등급 발빠른 마필과 병합훈련 시 걸음은 좋았습니다. 자, 2번, 4번이 일단 원틀 마권입니다, 저는. 자, 나머지 마필은 8번 서울매직 1300m 거리가 늘어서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고요. 12번 아라시도 직전 정도의 걸음입니다. 크게 더 늘어난 걸음이 없기 때문에 이런 마필들은 방어의 마권이지 실질적으로 마권을 사먹기에는 2번, 4번 마권이 제일 좋다라고 추천을 드리면서 2, 4 주력 원틀이고요. 2놓고 12번, 8번 두 마리 후공 마권으로 4경주 정리합니다. 자, 5경주 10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11번 브레이스드 스톰. 이 마필은 직전 12번에서 따라가면서까지도 마지막 거리를 대차로 걸렸는데, 그때 당시 9월 7일 날 상당히 비바람이 불면서 링링이라는 태풍이 불었던 마필입니다. 태풍이 불어서 상당히 맞바람을 띄고도 상당히 좋은 걸음을 끌어냈는데, 여기서도 11번 블레이즈드 스톰 임규현 기수 아주 월요일날 시원시원하게 놔주면서 걸음은 좋습니다. 여기서는 뭐 놓고 때려야 되겠고요. 자, 1번 하늘공원은 현장에서 좀 컨디션 체크를 하십시오. 조교 강도가 그렇게 세지도 않고 또 뭐라고 그럴까요? 뭔가 2% 좀 부족한, 직전보다는 분명 뭔가가 컨디션이 좀 다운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최저배당이라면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오히려 5번 캠프 바다가 이번에 조교 강도를 대폭 올렸습니다. 이 마필은 제가 나올 때마다 조교가 최근에 약했거든요. 자, 그런데 그 이경주인가요? 12번 마필, 5번 캠프 바다가 하위군 마필, 그랜드마스터라는 마필, 자, 1경주 때 12번인가요? 그 녀석과 병합훈련을 이끌면서 상당히 발이 빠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훈련 강도를 높인 만큼 5번 캠프 바다는 꼭 배당을 안고 가셔야 되겠고요. 자, 6번 경국지마도 뭐 가능성은 있겠고, 여기에 9번 달리는 에이스, 직전 배당의 걸음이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직전 경주에 제가 이 마필을 90배짜리를 때렸던 마필인데, 그때 대가리 놓은 마필이 그 김정준 기수 비사연이라는 마필을 놓고 제가 90배 마권을 때렸는데 비사연이 못 오는 바람에 아쉬움을 남겼고, 그때 당시에도 나름 태풍 때문에 맞바람을 맞고 뛰었기 때문에 자, 9번 달리는 에이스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6번 경국지마도 뭐 편성의 호기를 맞이했고 승급전에 송재철 기수가 열심히 훈련을 한 만큼 6번 경국지마. 자, 6월 9일 날도 이마필이 뭐 나름 좋은 걸음을 끌어냈는데요. 자, 강백호의 최종 맞고는 11번 9번이 원틀입니다. 자, 거기에 11번 놓고 5번 6번, 11번 놓고 5번 6번. 자, 1번은 빨갱이 배당이니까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11번 9번에 11번 놓고 5번 6번까지 공략해 보시길 바라면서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6경주는 강백호가 준비한 현장 승부처입니다. 인기마 접전 경주. 자, 5번 위너블루, 6번 한센 바로우조. 이 한센 바로우조 정말 마필의 고가의 마필이긴 합니다만도 좀 뭐라 그럴까요? 고개가 높아서 마무리 쪽에도 좀 약하고 5번 위너블루는 뭐 금화제니스와 병합훈련 시 잘 했습니다만도 분명한 것은 5번 6번 전개 이점은 상당히 좋은 마필들이긴 합니다만도 제가 노리는 마필이 조금은 인기도에 밀려있고 또 새벽 훈련 시 걸음도 좋습니다. 자, 이번에 제대로 된 편성을 맞이한 만큼 빨갱이 배당, 최저 배당을 뒤로하고 자, 마권 3억기 좋은 놈으로 한번 공략을 들어가는 6경주 현장 승부처 빨갱이 배당 뒤로 하고 중배당까지 때리는 만큼 마감 10분 전 어떤 놈을 놓고 때리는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 혼합 4등급 경주. 자, 이번 경주는 12번 인천캠프, 8번 매니그랜드, 거기에 11번 패션피플과 자, 4번 불굴의 러너까지 뭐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12번 인천캠프라는 마필이 요번에 8주의 공백이 좀 있었고 좀 뭐라 그럴까요? 부담 중량이 늘어서 그런지 몰라도 새벽 훈련 시 그 월요일 날 <clears throat> 자, 4번 불굴의 러너와 맥파이라는 마필이 병합훈련을 하는데 그 약간 뒤쪽에서 쫓아가다가 3, 4코너에서 못 넘어가더라고요. 자, 그래서 12번 인천 캠티는 8주의 공백, 조금은 자를 수는 없지만은 반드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8번 매니그랜드라는 마필, 이 마필은 좀 호전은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무조건 선행을 가야 됩니다. 모래에 민감한 반응도 있고 요번에 김명근 기수가 직접 뭐 조교를 한 만큼 아낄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1번 리틀 플레이시보이라는 마필도 새벽 훈련 시 상당히 걸음이 좋아졌습니다. 직전에 좀 늦발길을 보였는데 요번에 그 사랑댄서라는 외산 4등급 마필을 병합으로 이끌면서 걸음을 늘려나왔고, 이 1번 리틀 프레시보이 같은 경우는 최근에 보여준 걸음이 없는데 거리를 줄여 나왔기 때문에 해볼 만하겠고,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2번 정상 스마트, 이 마필을 제가 지금 두 번째 한번 공략을 하는데 이 멀로 기수랑 저랑은 참 사대가 안 맞습니다.
그런데 이 마필이 7월 13일 날 불굴의 러너와 착차 없이 1000m를 뛰었거든요. 자, 이번에 게이트 이점이 좋아졌고 안쪽에서 곱게 따라가는 전개라면 이변 마필로 2번 정상 스마트. 자, 4번 불굴의 러너. 자, 이번에는 한번 제대로 타야 되겠죠. 직전 경주의 12번 게이트에서 무리하게 앞선에 붙였습니다. 근데 이 마필은 앞에 무리하게 붙이기보다는 곱게 따라가서 마지막 한 발을 써야 되는데 좀 직전에 너무 서두르지 않았냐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 이번에도 비록 데뷔 후 4번을 뛰면서 입상을 하지를 못하고 있지만 뭐 직선주로의 라스트 탄력은 충분히 나와주는 만큼 4번 불굴의 러너를 놓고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자, 일단 8번 매니그랜드는 좀 우라가 있는 마필이다 보니까 오히려 4번, 12번 쪽으로 일단 주력 원투를 4번, 12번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4번을 놓고 뭐 1번, 2번, 8번. 이 11번 패션 피플을 감량 기술을 기용을 했는데 이게 단거리에서 우승을 하고 문성혁 기수 등짝이 너무너무 불안합니다. 솔직히 저는 뭐 마필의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는데 뭐 현장에서도 팔리기도 하겠지만은 오히려 좀 배당이 있는 뭐 1번, 2번 쪽으로 추천을 드려보고 싶고요. 4번, 12번을 주력 원툴 4 놓고 1번, 2번, 8번까지 요 안에서 한번 마권을 정리해 보시길 바라면서 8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8경주 1200m고요. 이번 경주는 5번 라온 패트릭 부담 중량이 늘어났지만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고, 6번 러닝복서 직전에 공백기가 있어서 선행을 못 나갔지만 이번에는 마음만 먹으면 7번 도끼블레이드와 함께 선두권 일단 밀어붙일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안쪽에 2번 명마질주는 마체는 좀 적지만 일요일날 문세영 기수가 직조를 해놓은 마필이고요. 자, 3번 대천 히어로도 직전에 선행까지 나갔는데 만약에 선행을 못 나간다 하더라도 1200 정도는 3번 대천 히어로 따라가는 전개 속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번 경주는 6번 러닝복스가 안토니오 기수가 무슨 카우보이 조교를 하듯이 약간 이렇게 좀 편안한 자세로 훈련을 했습니다만도 이번에는 출전 주기 정상으로 돌아왔고 또 초반 발도 빠른 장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자, 6번 러닝복스를 놓고 5번 라온 패트릭이라는 마필이 직전 대비 부담 중량은 좀 늘어났지만 최근에 상승세의 걸음, 꼭 선행을 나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녀석은 뒷심 여력이 그래도 받쳐주고 있고 최근에 이혁 기수가 1조 마필 타고 승부율이 상당히 높은 만큼 5번 라온 패트릭. 자, 안쪽에 2번 명마질주도 마체는 얇지만 승급전에 아낄 이유 없고 3번 대천 히어로까지. 자, 7번 도끼블레이드는 현장 상태를 꼭 체크를 하십시오. 약간의 그 16주의 공백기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자, 김영근 기수가 뭐 병합훈련까지 열심히 훈련을 했지만은 자, 이 마필이 예전에 약간 후두염 병력도 있는 마필입니다. 근데 좀 뭐라고 그럴까요? 조금은 마체가 무거워 보인다. 자, 그렇다면 출전 주기가 정상인 마필들 위주로 공략을 추천드리면서 6번, 5번. 자, 일단 기본 주력 마권이고 6 놓고 2번, 3번 요 두 마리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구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구경주는 1700m 강백호의 현장 승부처 겁대가리 없이 뭐 1번 슬링스톤이 대가리가 있는데 이걸 뒤로 돌리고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니까 흔히 말해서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온 것 같죠. 자, 이 조선경마는 일단 결승선 지나봐야 우승 마필입니다. 1번 슬링스톤 부담 중량이 57kg입니다. 뭐 57kg를 달고도 1700m에 입상을 한 적이 있는데, 자, 이번에 과연 그렇게 쉽게 직전처럼 선행을 갈 수 있을까요? 저는 선행 쉽게 못 간다고 봅니다. 57kg를 달고 과연 쉽게 선행을 나갈 수 있을까요? 자, 선행을 못 나간다라면 좀 일말의 불안 요소는 있지만 문세영 등짝의 훈련은 잘 해놨고요. 자, 9번 본능대로 참 이게 제가 데뷔 때부터 계속 노렸는데 직전 후미권에서 마지막 추입력을 끌어내면서 우승에 성공을 했는데 과연 늘어난 1700m 이 코너 구간이 많아진 경주에서 추입마가 따라오다 과연 어떤 쪽으로 끝걸음을 끌어낼 것인지. 자, 1번, 7번이 마무리 조교를 병합훈련을 실시를 했는데 1번이 당연히 좀 좋았고 이 7번 카일라 댄서는 훈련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근데 실전만 가면 맥없이 무너지는 마필이고, 자, 그래서 강백호가 이번 경주는 한번 배당을 노리는 마필을 놓고 공략을 들어갑니다. 어차피 현장에서 1번, 7번, 1번, 9번, 7번 뭐 이런 마필들이 팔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번 경주는 숨어있는 복병 마필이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뭐 깡바닥에서 오는 마필도 아니고 레이스 전개가 상당히 유리한 마필이 하나가 있는데 종합지에 점 하나 안 찍혔습니다. 이 마필. 제가 노리는 마필. 또 직전 대비해서 훈련 강도도 좀 높여 나왔고 요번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온 마필을 복병마를 놓고 고배당까지 노리는 구경주. 1번 슬링스톤 부러지는 순간 먹을 건 아주 많습니다. 현장에서 구경주 빨갱이 저배당을 뒤로하고 배당까지 노리는 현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10경주 또한 연타석으로 붙어보는데요. 오늘은 1번 게이트에 있는 마필들을 다 뒤로 돌리고 때리는 현장 승부처다 보니까 1번 금화제니스. 이 녀석 직전 경주 선행 이후에 거리를 대차로 벌리면서 우승에 성공을 했죠. 자, 그때 당시에는 제가 대가리를 놓고 때렸는데 요번엔 11주의 공백도 좀 있고 교돌상과 요배통 병력의 부담 중량이 무려 4kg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자, 과연 이 마필이 한 바퀴를 또 승부를 가능할까요? 자, 그래서 1번 금화제니스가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으지만 이 녀석을 뒤로 돌려놓고 3번 빅토리킹 역시도 월요일날 조교는 안 했지만 수요일, 목요일 잘했습니다. 자, 1번, 3번 깜빡이 마권 과연 얼만큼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 될 것이냐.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인기권 마필에 밀려있는 복병마를 또 놓고 때립니다. 이번 경주.
자, 직전에 말 타는 거 보고 제가 현장에서 마권 사고 죽은 마필이 있는데 이번에 훈련 상태도 조금은 좀 더 보강을 했고 어차피 선두권 마필들이 다 몰릴 수 있는 직선 구간에서 다 뭉칠 수 있는 걸음이라면 마지막 한 발을 멋진 걸음으로 끌어낼 수 있는 녀석을 놓고 현장에서 배당까지. 자, 1번 금화제니스가 부러진다라면 이번 경주 역시도 아주 먹을 건 많습니다. 자, 10경주 아시죠? 강백호는 배당으로 현장 승부처 때리는 거 걸리면 죽습니다. 자, 10경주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1경주 1200m고 이번 경주는 공백을 갖고 나왔지만 4번 어느 멋진 날 문세영 기수가 직조를 하면서 자, 의지를 보였고, 지난주 제가 델타 K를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리려고 그러다가 그러면서 가온질주를 조금 놓치면서 25배를 눈앞에서 놓쳤는데, 자, 이번 경주는 4번 어느 멋진 날 부담 중량 늘었어도 앞장 뒷장 뭐 다 갖추고 있고, 자, 6번 프로 함성이 직전 걸음이 우연이 아닌 듯 이번에도 이현종 기수, 지난주에 애 많이 먹었죠. 이현종 기수 여러 마리 타고 한 마리가 우승을 입상을 했는데 우승 한번 했는데, 자, 6번 프로 함성도 좋고 7번 매치 캡틴 같은 경우는 직전에 의외로 조금은 끝걸음을 다 끌어내지를 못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경주는 뭐 나름 7번 매치 캡틴도 가능하겠고 1번 푸른매 직전 경주에 제가 어느 멋진 날을 놓고 푸른매를 적중으로 만들어냈는데 그때 당시 21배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훈련 상태는 이상은 없고 따라가서 직전에 마지막 150m에서 뚫고 올라오는 끝걸음이라면은 다시 한번 아낄 이유는 없어 보인다라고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4번, 6번이 기본 마권이고요. 안쪽에 1번과 7번까지 공략을 한다라면 빠져나갈 구멍은 없겠다. 자, 나머지 마필들은 뭐 조금은 전력상으로 밀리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면서 최종 마권 전략 4번, 6번 기본 마권이고요. 4 놓고 1번과 7번까지 한번 공략해 보시길 바라면서, 자, 마지막 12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12경주 1200m 1등급 핸디캡 경주고요. 자, 이번 경주는 직전 코리아 스프린터컵 대상 경주에서 깜짝 입상에 성공을 한 9번 다이아삭스. 사실 이 마필은 뒷심 여력이 워낙 좋은 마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직전에 1번 게이트에서 따라가서 마지막 내측에서 추입력을 끌어냈는데, 이번에도 부담중량 문세영 기수, 이 마필은 주행 자세가 좀 이렇게 고개를 대가리에 쳐박고 이렇게 주행 자세가 좀 낮습니다만도 워낙 힘이 좋은 마필이고, 여기서는 뭐 직전 코리아 스프린터컵 대상 경주에서 뭐 1분 11초 3이라면은 뭐 와야죠. 뭐 초반에 빠른 마필들이 좀 있지만 그래도 외곽에서 멋진 걸음을 끌어낼 9번 다이아삭스를 놓고 때립니다. 2번 야우 스마트캣 훈련 상태 좋고요. 레이스 전개도 상당히 유리하고 부담 중에 4km에 이현종 기수까지 태웠을 때는 빠꾸는 없다. 가면 같지 뒤로 물러설 마필은 아니고요. 3번 천지가가 문제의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자, 이 마필이 8주에 공백이 있었고 직전에도 공백이 있었는데 이게 57kg를 달고 과연 추입이 먹힐까요? 또 주로도 가볍고. 자, 그렇다면 저는 빨갱이 배당이라면 좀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저는 3번 천지간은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오히려 4번 이스트팔로스가 직전에 기습을 때리고 나갔는데 문세영 기수가 무려 6마신 대마신 차이로 나갔습니다. 요번에도 직전 정도의 훈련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거리를 줄인 만큼 4번 이스트팔로스까지 이거 세 방 때려서 돈 되겠습니까? 9대가리 놓고 두 방만 갑시다. 9 놓고 틀려도 좋으니까 저는 2번, 4번 두 방 맞건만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3번까지 때리면은 정말 양시성을 가진 아치뿐이 안 되기 때문에 딱 두 방 맞건 9 놓고 2, 4 두 방 맞건으로 12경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토요경마는 뭐 제가 설명드린 대로 자세히 체크를 하셨다가 현장에서 체중 변화만 크게 없다라면 조금만 암마필보다는 순마필들, 날씨가 기온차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순마필도 쪽으로 좀 더 높은 점수를 주시길 바라겠고요. 강백호의 369텐, 369텐 체크해 놓으셨다가 현장에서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10월 5일 강백호가 준비한 토요경마 왔다 왔어 방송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또 멋진 모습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